그렇지, 그렇지. 오! 페달 밟아.
삼 단계는 시도하자마자 순식간에 성공합니다.
Before we start, subscribe to our video.
네, 안녕하세요. 아빠랑여행 마을입니다. 아이들이 두발 자전거 타기를 어떻게 하면 가장 잘 익힐 수 있을까요?
그
먼저 석현이가 밸런스 바이크를 타고 삼 단계를 거쳐서 두발 자전거 타기에 성공한 과정을 보고 바로 이어서 두발 자전거 타기를 밸런스 바이크로 익히는 것이 가장 좋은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
팔 초. 음. 앞으로 쭉 가면서 해야 돼. 사 초 성공. 삼, 오, 칠, 십이. 계속 가, 계속 가. 오. 시작. 그렇지, 그렇지. 오, 오. 몇 초야, 몇 초? 페달 밟아. 그렇지. 오, 육, 칠, 팔. 잘 간다. <laughs> 야, 바로바로 가네. 엄청 잘하네. 하이파이브.
네, 두발 자전거 타기를 밸런스 바이크로 익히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은 다음의 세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.
천천히. 이 초. 다시 도전.
첫째, 무게중심이 낮고 두 발이 땅에 안정적으로 닿아서 아이가 두려움 없이 균형 잡는 연습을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.
사 초 도전.
둘째, 좌우로 넘어지지 않게 균형을 잡는 느낌을 스스로 자연스럽게 체득하게 됩니다.
계속 가, 계속 가.
셋째, 일 단계 두 발로 땅 디디며 타기, 이 단계 땅에서 발 떼고 균형 잡기를 충분히 익힌 후에 삼 단계 페달 밟으면서 타기로 넘어가기 때문에 삼 단계는 시도하자마자 순식간에 성공합니다.
어디로 가? 그렇지, 그렇지. 오, 오. 몇 초야, 몇 초?
네, 오늘은 아이들이 두발 자전거 타기를 어떻게 하면 가장 잘 익힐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석현이랑 경험한 것을 토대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. 아이랑 여행하고 또 아이를 열심히 키우는 모든 엄마 아빠를 응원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가시죠.
그.